여러분, 단 삼 분 만에 내장지방을 폭파시킬 수 있다는 루틴 들어보셨나요? 의심이 드시겠지만 짧은 시간에도 강력한 변화가 시작됩니다. 그 이유는 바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내장지방 연소에 효과적이기 때문인데요. 연구에 따르면 짧고 강도 높은 운동이 체내 지방 연소를 촉진시킵니다. 특히 복부 주변 내장지방 감소에 탁월하다고 밝혀졌죠. 그렇다면 삼 분 루틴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? 바로 전신을 활용한 버피, 마운틴 클라이머, 플랭크 잭 세 가지 동작입니다. 각 동작을 삼십 초씩 중간에 십 초 휴식으로 총 삼 세트를 반복하면 되는데요. 이렇게 운동하면 짧은 시간에도 땀이 줄줄 흐릅니다. 또한 심박수가 올라가며 지방 연소 효율이 극대화되죠. 그럼 이 루틴을 실제로 시도한 사람들의 후기는 어떨까요? 많은 이들이 일주일 만에 허리둘레가 줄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꾸준함이 중요하다는 점도 강조하더라고요. 혹시 운동을 시작하기 두려우신가요? 삼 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내장지방 폭파 루틴에 바로 도전해보세요. 시작이 반입니다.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합니다.
오늘 바로 시작하세요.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합니다.